자, 보세요. 여기는 없죠? 근데 여기는 있네요. 그쵸? 자. 아, 먹지 말라고. 너 틀렸잖아. 여기 간식이 있어요. 근데 종이컵이 있지? 여기다가 덮을 거야. 여기는 없어, 아무것도. 여기는 있네? 여기는 없고. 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 누나 그만 보고. <laughs> 누나 그만 보고 종이컵 보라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그치? 여기는 있네? 자, 보덕이 잘 해보는 거야. 보덕이 어떤 거? 보덕 간식 어떤 거? 골라? 그거야. 옳지, 잘했어. 요걸로 덮을게, 이번에는. 여기는 보덕 여기 봐야지. 보덕이 누나 그만 보고 여기 있는 거야, 이번에는. 보덕이 여기 봐. 여기 간식 있지? 간식 여기 또. 근데 이거를 여기로 와야지. 여기 간식 있네. 근데 이거를
옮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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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긴다.
보덕 간식 어디 있어? 그거 있어? 어떻게 알았지? 알고 하는 건지 모르고 하는 건지 사기치는 건지. 아, 그만하세요. 여기는 없어요. 보덕 여기 보세요. 기다리세요. 여기 있죠? 아, 손 내리시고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니, 손 내리시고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기다리세요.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내리시고요. 손 올리라고 할 때 올리세요. 자, 보세요.
손은
손 내리시라고요.
빠르니까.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내리시라니까요. 내리시라고요.
빠르니까.
자, 보세요. 여기는 없죠? 근데 여기는 있네요. 그쵸?
잠깐만.
자. <laughs> 아, 있어봐. 자, 간다.
일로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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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덕 간식 어떤 거? 뭐야, 첫 번째 그거 왜 이렇게 안 쳐다보니까 그러지. 여기 있는 거야? 여긴 없어? 이렇게 갔어, 그러면. 그럼 어딨어? 아이, 바보네. 이거 컵 움직이는 걸 안 보니까 그런 거잖아. 그거 왜 먹어? 여기 없어. 여기 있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갔어. 간식 어딨어?
정답입니다.
옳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 있어. 여긴 없지? 여긴 있어.
근데 이거를 여긴 없지. 여긴 있어. 근데 이걸 이렇게 가. 한 번 더 가. 또 가. 또 가.
안 봤잖아.
네, 정답입니다.
옳지. 이번에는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컵이 3개예요. 뭐 아무것도 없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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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통 이거 보세요. 기다려. 이거 봐봐. 여기 있지? 그치? 거기 있는 거 알아. 기다려. 여기는 없어. 여기는 없고, 거기 있어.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바꾼다? 이렇게 바꾼다? 이렇게도 바꾸고, 이렇게도 바꾼다? 어딨게? 와. 자, 여기 있어. 여긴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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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기다려.
집중 안 해.
보덕 어딨어? 누나도 몰라. 없네. 틀렸어. 꽝, 꽝, 땡, 꽝, 땡, 꽝, 꽝, 꽝. 여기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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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봐봐. 봐봐. 여기 있지? 여기 있고. <laughs> 손 치우라고. 자, 봐봐. 여긴 없어. 여기도 없어. 근데 여긴 있네? 그치? 근데 이렇게 갔어. 어디 거?
네, 정답입니다.
옳지, 잘했어. <laughs> 자, 여기 있어. 여긴 없어. 여긴 없어. 여긴 없지. 여기 있네? 그치? 보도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이렇게 막았어?
내가 돌아간다.
이렇게 바꿨어? 이렇게도 바꿨어? 이렇게도 바꿨어?
일리야 일리야 니나노.
이렇게도 바꿨어. 보다 어떤 거? 그거야? 없네, 없네. 틀렸어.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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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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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여기 있지롱. 그만, 그만, 그만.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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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봐봐.
잠깐만.
보다가. <laughs> 거기 있는 거 아는데. 기다려. 손 내리시고요. 이거 봐. 여기 있네? 없어. 여기도 없어. 근데 여기는 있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섞을 거야. 계속 섞을 거야. 섞을 거야. 섞을 거야. 계속 섞을 거야.
보다 어떤 거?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아니 내가 아까부터 어디서 봤다 어디서 봤다 그러는데 이게 계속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거란 말이야. 이거, 이거. 안 보니까 모르는 거잖아. 이거라고, 이거, 이거, 이거.
아이.
아, 먹지 말라고. 너 틀렸잖아. 틀렸는데 왜 먹냐고.
겁날 것도 없고 억울할 것도 없다.
어? 보다. 그냥 먹어라. 잘했어. 훌륭해. 옳지, 잘했어. 끝. 보다 이제 끝.